아멘. 어느 방송사에서 새로 시작하는 음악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발라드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그걸 보면서 야, 한국에 노래 잘하는 사람이 진짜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은 자꾸 생겨나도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이 또 계속 더 나오니까요. 이 오디션에 도전하는 친구들을 보니까 되게 십 대, 이십 대 초반이더군요. 젊다기보다 아직 어리다고 해야 더 맞을 듯한 친구들인데 노래도 잘할 뿐만 아니라 감정을 너무 잘 살려요. 그 중에 한 친구가 고 김현식의 내 사랑 내 곁에를 불렀는데요. 그냥 소름이 쫙 돋을 정도였습니다. 이 노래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사랑받는 명곡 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원곡에서는 김현식 가수가 절규하듯 아주 애절한 톤으로 클라이막스 부분을 불렀지만 이 친구는 절제하면서 조곤조곤 읊조리듯 그렇게 불렀는데도 가사가 마음에 막 꽂혀버리는 겁니다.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지금 멜로디를 싹 떠올리신 분들 많으시죠? 예. <laughs> 불러야 하나 말아야 하나 살짝 갈등하게 됐습니다. <laughs> 자신이 정말 사랑했고 의지했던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노래입니다. 그 누군가가 자신의 곁에 더 머물러 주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지요. 의지하고 사랑하던 누군가가 자신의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었는데 그가 떠나고 나니까 이젠 누가 내 곁을 지켜주나 아쉬운 마음이 묻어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그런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힘이 되어주던 그 누군가와의 이별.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상실감도 생기고 외로움도 생기고 안타까움도 생기고 그럴 때가 있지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장면을 보여줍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이별입니다. 다윗 왕의 견제 속에서 다윗이 도망을 가게 되는데요. 그 도망을 도와준 친구 요나단의 이야기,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이별의 순간에 두 사람 펑펑 함께 웁니다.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더 많이 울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이렇게 맹세하며 영원한 우정을 확인합니다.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아쉽긴 하지만 각자의 길을 떠납니다. 이들은 이렇게 이별하게 되고요. 오늘 사건 이후에 다윗은 본격적으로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맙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두 사람 이렇게 이별하면서도 끝까지 서로를 아끼는 마음을 드러냅니다. 허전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상실감, 여러 감정이 교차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귀히 축복하며 헤어집니다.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를 읽으면 참 멋진 우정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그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과 처음 만난 건 다윗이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을 무찌르고 사울 왕 앞에 섰을 때였습니다. 그 순간 다윗의 사람됨에 요나단의 마음이 아주 강하게 끌렸습니다. 성경은 그 장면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하반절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아멘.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나 아꼈는지 단번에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보통 마음 이렇게 하면 히브리어로 레브 혹은 레바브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는 그 단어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다윗의 마음, 요나단의 마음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특별히 히브리어 원어에 보니까 네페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네페시라고 하는 단어는 마음뿐만 아니라 생명, 영혼, 자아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이 구절의 마지막에 보게 되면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생명 역시 네페시라고 하는 같은 단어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뭐가 됐죠? 생령이 되었다. 여러분, 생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네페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을 원어 그대로 옮기면 이렇게 됩니다. 요나단의 네페시가 다윗의 네페시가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네페시같이 사랑하니라. 이런 내용이고요. 이 단 한 절 안에 네페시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된 셈이죠. 이게 무슨 뜻일까? 요나단과 다윗은 단지 마음이 맞는 친구 정도가 아니라 서로의 영혼이 이어지고 서로의 생명과 서로의 자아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관계였다 하는 겁니다. 또한 이 구절에 보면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도 있는데요. 이 원래 이게 함께 묶여 있다 이런 뜻입니다. 헐겁게 엮여 있는 게 아니라 끊을 수 없이 아주 단단히 묶여져 있는 그런 연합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가 얼마나 깊고 단단했는지를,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얼마나 지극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두 사람이 이렇게까지 하나가 되기에는 서로가 갖고 있는 조건이 너무너무너무나도 달랐습니다. 먼저 나이 차이부터 그렇습니다. 성경이 구체적으로 이 둘의 나이를 밝히고 있진 않지만 여러 정황을 고려하면 적게는 열 살, 많게는 열다섯 살 이상 요나단이 많았다, 이걸 알 수 있습니다. 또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나이 차이를 뛰어넘어서 서로를 아끼는 관계가 되었다 하는 말이죠. 그뿐 아니죠. 두 사람의 삶의 자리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요나단은 왕자였잖아요. 사울 왕의 아들이고요. 전쟁에서 활약하는 장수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전쟁과 권력의 한가운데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나이 많은 아버지의 여덟 번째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으며 목동으로 자랐습니다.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사람들 눈에도 잘 띄지 않는 그런 소년이었지요. 이렇던 나이도 신분도 자란 환경도 너무 달랐습니다. 그런데도 두 사람은 서로를 생명처럼 아끼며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라도 너무도 다른 두 사람이었지만 아끼고 하나 되기에는 그 어떤 조건도 아무런 걸림이 되지 않았던 거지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이런 내용을 실어 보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담을 허무셨다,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은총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담을 허무셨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의 담도 허무셨고 남자와 여자의 담도 허무셨고 종과 자유인의 담도 허무셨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담을 허물고 한 가족이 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서로를 아끼는 공동체가 되려면 출신의 차이, 나이와 세대의 차이, 생각의 차이를 뛰어넘어야 합니다. 왕자와 목동이 하나 되었듯이 우리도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그래야 생명처럼 서로를 아끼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로를 아끼는, 이 서로를 아끼기 위해서는요, 이 겸손함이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사 절을 보게 되면 요나단이, 이 왕자 요나단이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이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신분을 상징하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요나단이 입고 있었던 겉옷은 어떤 겉옷일까요? 왕자의 겉옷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요나단이 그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 자신의 신분과 자신의 권리를 내어준 셈입니다. 또한 요나단이 다윗에게 뭘 줬느냐? 자신의 칼과 활도 다윗에게 건네줍니다. 칼과 활이라고 하는 것은 전사의 무기이자 권력을 상징합니다. 그것도 함께 내어줍니다. 요나단이 얼마나 다윗을 아꼈는지, 또 얼마나 겸손하게 다윗을 대했는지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자기 자리를 지켜야 할 그 순간에 이 요나단은 기꺼이 자신을 낮추고 다윗을 높였던 거지요.
여러분, 겸손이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는 타페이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본래 이 단어가 기어가다, 낮추다, 천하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노예의 천한 모습을 가리키는 부정적인 단어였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는 이 단어를 예수님의 삶을 통해 새롭게 이해하고 새롭게 해석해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낮아지셨다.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비우셨다. 이 모습이 바로 겸손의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해내며 이 겸손을 신앙인의 삶의 자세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또 이렇게 편지를 써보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여러분, 여기 에베소 교인에게 제일 먼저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모든 겸손. 모든 겸손. 여러분, 서로를 아낀다고 하는 것은 곧 겸손의 마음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는 태도, 그것이 아낌의 시작입니다. 이런 모습 우리 교회에 더 많이 만들어지면 이 겸손한 모습으로 인해서 서로 아끼는 건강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서로를 아낀다라고 하는 것은 비판보다 칭찬을 앞세우는 것이겠죠. 사무엘상 십구 장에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경계하며 의심 가득한 시선으로 바라볼 때에 요나단이 다윗을 적극적으로 변호했습니다. 그는 다윗의 좋은 점들을 말하며 그를 변호했지요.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람입니다. 놀라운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를 내친다면 그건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입니다. 이렇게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에게 말한 거지요. 요나단은 그렇게 아낌없는 칭찬과 변호로 다윗을 세워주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이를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이 요나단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누군가를 비평하는 일에는 굉장히 익숙하지만 칭찬하고 뭐 아끼는 일에는 좀 인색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보면 아, 흠잡을 데가 없나. 제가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있었기 때문에 혹 인도네시아의 이 선교사님은 어떻습니까? 라고 저에게 전화를 걸어옵니다. 저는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를 주로 할까요?
어, 저도 참 나쁜 사람이죠. 어, 장점만 말하면 될 텐데 여기는 어떻고 저기는 어떻고 사역은 어떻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흠잡을 데를 먼저 보는 연약한 인간이지요. 그러다가 사심 없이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을 만나면 어, 괜히, 어, 괜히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고 흐뭇해지고 막 힘이 생기지 않던가요? 그렇게 비판보다 칭찬을 하면서 사람을 아끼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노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치인 사천 막약색이라고요. 사람을 다스리고 하늘을 섬기는 데는 아끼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 아낀다는 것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여도 함부로 버리지 말아야 한다 이 말이죠. 이 말은 이 노자가 살던 춘추 전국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알게 되면 잘 깨닫게 됩니다. 이 노자가 살고 있던 이 중국 천, 춘추 전국 시대는 권력과 이익 때문에 사람을 함부로 부리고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앗아가는 일이 비일비재한 시대였습니다. 노자가 그 시간 속에 살면서 깨달은 게 바로 이겁니다. 사람을 이익에 따라 함부로 대하지 말아야 하는구나. 사람을 아끼는 것보다 귀한 게 없는 거구나. 이걸 깨달았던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사울 왕을 보십시오. 그는 사람을 이익에 따라 판단했습니다. 필요할 땐 곁에 두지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다 생각하면 가차없이 그냥 버려버렸습니다. 그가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여러분, 이 말은 요나단이 다윗을 자꾸 변호하자 사울이 화가 나버린 거죠. 그래서 사울이 요나단에게 내뱉은 말입니다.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는 다윗이 필요했지만 이제 자신의 왕권에 도움이 되지도 않고 다음 왕이 될 왕자 요나단에게는 더더욱 방해가 된다 여기자 사울은 다윗을 가차없이 끊어내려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걸 사람을 아끼는 마음이다 라고 말할 수 없겠죠. 철저히 자신의 이익에 따라 사람을 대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울 왕의 이런 마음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요? 바로 시기와 질투에서 비롯된 겁니다. 다윗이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자 백성들이 환호를 하며 노래를 부르죠. 어떤 노래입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이렇게 노래를 부르니까 이 사울 왕이 어떨까요? 언짢은 거예요. 그냥 언짢은 게 아니라 매우 몹시 언짢은 거예요. 그때부터 다윗을 향한 시기와 질투가 마음속에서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성경은요, 이런 질투가 사람을 병들게 한다 경고합니다. 여러분, 잠언 십사 장 삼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어, 시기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병처럼 보이잖아요. 영혼이 그냥 거칠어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시기는 뼈를 썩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육신의 문제까지 벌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시기 질투다 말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나쁜 생각을 말씀하시면서 이 질투와 시기가 우리를 더럽게 하는 죄다 지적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뭐가 있어요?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요? 더럽게 하느니라. 사울은 질투에서 사로잡히자 이성까지 잃어버립니다. 하프를 타며 자신을 위로하던 다윗에게 창을 던져버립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말이죠. 또 사울은 이 다윗을 천부장으로 삼았습니다. 이것도 사울 왕의 꼼수였습니다. 다윗을 천부장으로 임명해서 위험한 전장으로 내몰아 적장들의 손을 빌어서 다윗을 제거할 심산이었던 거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다윗은 계속 승리했고 백성의 칭찬은 더 커져갔습니다. 그러니 사울의 질투는 점점 깊어갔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생각하기를 시기심이나 질투심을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심리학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보면서 미묘하게 기쁨을 느끼는 것도 시기와 질투다 이렇게 말합니다. 심리학에서 이런 상태를 샤덴프로이데라고 하는 용어로 설명을 합니다. 독일어, 독일어인데요, 이게 두 개의 단어예요. 샤덴이라고 하는 단어는 고통이라고 하는 단어고요, 프로이데라고 하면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고통과 기쁨이라고 하는 이 두 단어를 가지고 이 현상을 말합니다. 질투가 딱 마음을 잡고 있으면 다른 사람의 불행이나 고통을 보면서도 기쁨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질투가 마음에 자리 잡으면 결국 이런 왜곡된 기쁨으로 우리 영혼을 사로잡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시기와 질투는 우리의 마음을 아주 거칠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시기와 질투의 대상, 결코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와 가까운 사람, 나와 관련이 있는 사람일 때 질투심이 일어나요. 멀리 있는 사람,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 잘 되어도 별로 부럽지 않아요. 그러나 가까운 사람은 다르지요. 자기도 모르게 비교하게 되고 열등감을 느끼게 되고 시기와 질투의 감정이 막 올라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만 내려놓을 수 있다면 우리 인생 얼마나 평안해질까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훈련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훈련을 할까요? 가까운 사람들을 더 깊이 살펴보고 작은 일에도 비판보다 칭찬해 주는 겁니다. 그들의 작은 성취에도 함께 기뻐하고 격려해주고 박수 쳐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질투심은 점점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요즘 새벽 기도회 때에 로마서를 읽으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이후를 보면 이런 말씀하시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사귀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여러분, 바로 이것을 연습하는 겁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 기뻐하고 함께 울고 서로를 격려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시기와 질투가 사라지고 서로를 아끼는 건강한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 교회, 그런 가정, 그런 사회 꿈꾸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훈련이 되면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그런 건강한 모습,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 더 풍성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추석 명절입니다. 가족과 친지들을 만나서 그간의 소식들을 전하며 감사와 사랑을 확인하는 정말 귀한 시간이지요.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서로 아끼는 말, 생명을 살리는 말을 더 많이 하는 겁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한 언론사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추석에 가장 듣기 싫은 말 일 위, 결혼 언제 할래? 이게 삼십오 퍼센트나 돼요. 이게 이 위가 취업은 했니? 삼 위, 누군 승진했다더라. 이게 추석에 제일 듣기 싫은 말 일, 이, 삼 위랍니다. 물론 걱정이 되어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듣는 이의 마음엔 비수가 꽂힙니다.
비아냥처럼 들릴 때도 있고요. 어, 마음을 그냥 무겁게, 너무 무겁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명절에는요, 그런 말보다 서로를 아끼는 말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다, 잘 견뎠다, 잘 버텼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짧은 격려의 말, 뭐 이런 말도 좀 어색하면 그냥 손만 잡아주시고 등만 두드려 주셔도 될 듯합니다. 여러분, 이런 따뜻한 마음이 생명을 살리는 거죠. 또한 친척들을 보면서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맙시다. 또 괜히 자랑질도 하지 맙시다. 여러분, 자랑은 쉽게 과장이 돼요. 이 과장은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요, 결국 관계를 어긋나게 만들지요. 오히려 작은 일에도 함께 기뻐하고 서로의 삶을 축복해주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을 참 많이 아끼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제자들 예수님 마음 제대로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에서 누구 하나 힘이 되어주는 제자가 없었지만 끝까지 우리 예수님 제자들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들을 아껴주셨고 제자들이 교회의 기초가 되도록 그들을 제자답게 만드셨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사울처럼 내 이익에 따라 사람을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혀 관계를 무너뜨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요나단처럼, 다윗처럼, 우리 주님처럼 겸손하게 서로를 아끼는 공동체가 됩시다. 비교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맙시다. 서로를 생명처럼 아끼는 교회가 됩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아끼셨듯이 우리도 서로를 끝까지 아껴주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곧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서로를 생명처럼 아끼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이백이십 장 찬송하십니다.